건설안전기술사 128회 2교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공통사항 1교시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요종문 특순식품 개맷 해서 개요가 의외로 어렵다는 분들이 많아요. 매진말하고. 그래서 정의. 두 번째 항목은 문제점 원인 대책, 순서는 약간 바뀌어도 돼요. 그 다음에 적용, 장점, 단점을 줄이란 얘기예요. 이걸 전부 쓰는 건 아니죠. 중요한 거 핵심만. 그 다음 종류, 향후 개선 대책. 이렇게 문제점 원인 대책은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해당되는 사항만 골라주시면 돼요. 문제에 해당되는 사항만. 그 다음 맺은말은 저는 2, 3, 4교시에 항상 첫 문제는 이렇게 맺은말을 인설작관 쓰고, 인설작관, 그 다음에 3 대책, 기술, 교육적, 관리적 이런 항목을 넣어서 맺은말을 작성했습니다. 건설 현장의 재해유형은 축암, 충협, 풍도, 낙비기, 전화, 발풍밀 47, 13, 12, 9, 6, 13 해서 요 그림을 꼭 그려주시고요. 47, 그죠? 13, 12, 9, 6, 13. 이런 도표를 그리려면 숫자가 들어가야 돼요. 숫자 없는 도표는 모양새가 좀 안 나잖아요. 그죠? 2교시 문제에서는 좀 4번 항목이 조금 까다롭다면 까다로울 수가 있겠습니다. 분코연사 유특산소 구한다. 돈조체 소통 환색 운행. 그 문제를 쓰는 겁니다. 약자로만 하고 본론 가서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문제 1번 리스크 매니지먼트. 이것은 보험 관련돼 가지고 보험 조합을 만들기 위해서 생각한 기법이에요. 보험 조합. 미국에서 만들었고요. 그 위험을 처리하는 기술에는 화재 보전이 있어요. 화재 보전. 종류에는 순수 위험이 있고 투기적 위험이 있어요. 순수 위험은 손해만 발생하는 거예요. 손해만 발생하는 거예요. 투기적은 경영적으로 어떤 도박 거래라든가 욕구에 의해서, 그죠? 사회 환경에 의해서. 그래서 이런 위험관리 3단계에서는 발견, 확인, 그 다음에 정량화, 그 다음에 위험에 대처하는 그런 게 있어요. 위험 처리 기술에는 위험 회피, 특정 사업에 손을 대지 않는 거예요. 활동 자체를 하지 않는 거예요. 위험 제거, 이것은 방지, 분산, 결합, 제한을 하는 그런 겁니다.
고령 근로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발생 원인, 뭐 재해 발생 원인, 예방 대책. 젊은 근로자가 3D를 기피하잖아요. 3D 건설업종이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증가하는 거예요. SOC 민자라든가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숙련공이 투입이 안 되고, 그죠? 미숙련공들이 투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고령 근로자들도 오다 보면 근력, 손의 어떤 파지력, 다리 근육이라든가 이렇게 불안하고 어떤 지식, 기능, 태도, 지식, 기능, 태도에 특히 태도 불량자들이 아니란 생각 때문에 일을 하다가 사고를 내는 거예요. 그래요. 인적 요인은 마음만 앞서는 거죠. 안정이 안 돼요. 아니래요. 태도 불량. 작업 요인은 추감충역 붕도 낙비기 뭐 이런 것들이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꼭 문제 나오면 이런 문제로만 꼭 문제 풀이를 보고 쓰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이 현장에서 경험 요인들 그런 거를 자꾸 쓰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림으로 상상을 하면서 근로자들의 행동을 보면서 지식, 기능, 태도에 대해서 보면서 불안전한 상태, 불안전한 행동을 보면서 이런 문제는 쓰는 겁니다. 안전대책에는 직접적으로는 추감충역 붕도 낙비기, 뭐 조도, 소음, 돈조, 채수, 통환생, 원행. 간접적인 대책에는 집체교육보다는 어떤 분리교육, 각자 개개인에 맞는 어떤 태도교육 있잖아요. 이런 태도교육. 그 다음에 지식, 기능 해서 면담을 하고 건강진단도 하고 어떤 심신이라든가 이런 증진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이 사다리가 있잖아요. 사다리가 있어요. 사다리에 저 같은 경우는 1m 이상인데 원래 법적으로는 0.6m죠. 0.6m인데 현장에서는 중국인, 러시아인, 뭐 외국인들 이러면 등치가 커요. 그러다 보니까 0.6m도 좀 부족해요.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도 1m 이상 설치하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요. 잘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장이 없을 때, 특히 여장이 없는 상태에서 사다리를 이렇게 상부도 고정 안 하고 놓으면 근로자들이 몸을 구부리잖아요. 이렇게 몸을 구부리면서 잡으려고 하다가 어떻게 돼요? 장년층들은 어지럽잖아요. 삥삥삥 돌아요. 어지러우면서 이 추락사고가 나는 거예요. 자, 이런 그림 연상하면 좋죠. 여하튼 우리가 작업하면서는 안전대를 상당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하 안전평가 대상 사업, 항목, 방법. 상수도 직경 500mm 이상이에요. 500. 이거는 좀 빨간 걸로 할까요? 500. 그 다음에 하수관 직경 500. 그죠? 그 다음에 전기설비, 전기통신, 가스 직경 500mm 이상 수송관. 그 다음에 공동구, 도로, 철도 시설, 주차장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안전점검 대상 주변 지반의 범위는 지하시설물을 중심으로 지하시설물의 매설 깊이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범위, 지표에 대해서 안전점검을 실시한다고 돼 있어요. 또 다만 주변 지반에 건축물 등이 설치되어 기술적으로 안전점검이 어려운 경우에는 건축물이 설치된 면적을 제외한 나머지 면적에 대하여 안전점검을 실시한다고 돼 있어요. 점검의 실시 시기 방법은 유관조사가 연 1회 이상, 그 다음에 지표 투과 레이더, 지표 투과 레이더 탐사 이런 걸로 공동조사. 이거는 종전의 조사 완료일을 기준으로 매년 매 5년마다 1회 이상으로 한다고 돼 있습니다. 비계 고려하중. 비계 고려, 우리 가설 구조물의 구비 조건이 뭡니까? 안작경이에요. 안전성이라든가 작업성이라든가 그 다음 경제성. 그래서 묻는 하중은 연행측득, 고충작설, 지과예요. 연행측득, 연직하중, 고정하중 플러스 충격하중 플러스 작업하중이에요. 이건 RT 0.5RT 150 해가지고 이런 공식이 나오고요. 여기에 고충작설이 있어요. 고정하중, 그 다음에 충격하중, 작업하중, 적설하중. 고정하중 뭐예요? 콘크리트 철근. 단위 중량이 뭐 2.4톤 중포제곱센 메타. 그죠? 충격하중. 이건 고정하중의 10에서 50%, 슬라브는 50% 적용하라고요. 작업하중은 150kg 중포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횡방향 하중 있어요. 이건 직각으로 작용하는 거. 그 다음에 수평, 벽체 밀어내는 하중, 풍하중, 바람에 의한 하중, 이런 하중이 되겠죠. 측벽 하중은 진동, 충격. 그 다음에 특수하중은 뭐 장비 진동, 뭐 지진, 지각 변동, 과제 하중, 뭐 이런 게 해당되겠습니다.
흙막이 공사의 시공계획 수립 시 포함되어야 할 내용과 시공 시 관리사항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흙막이 공사의 붕괴 원인은 토류벽 변형, 뭐 지하수위 이런 것들이 되겠어요. 대표적인 것들이죠. 그 다음에 뒤채움, 강제 배수하면 어떻게 돼요? 인접 지반이 부등침하가 일어나잖아요. 그 다음에 과제하중, heaving, boiling 이런 공식이 들어가야 돼요. 이수배 이달섭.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고요. 항상 수동토압이 커야 돼요. 이 수동토압이 커야 돼요. 미는 힘이 이 주동토압보다 이게 주동토압이죠. 그래야지 안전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가 흙막이 공사에서 제일 안정성이 있는 게 slurry wall이에요. 금액은 비싸죠, 당연히. 크기는 수동토압이 커야 된다는 얘기고요. 차수 배수에는 slurry wall, deep well, well point 등이 있어요. 그 다음에 배면에 뭐 과제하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흙막이 흙공사라면서 뭐 여기에 과제하중을 쌓아놨든가 뭐 덤프가 뭐 움직이면서 진동을 유발한다든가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붕괴가 일어난다. 그래서 계측 관리를 합니다. 항상. 이런 것이 시공관리 항목이 되겠죠. 경지간토 하변틸 지중지표 균진. 자, 이런 지반변이라든가 지반 지중변이, 그 다음에 응력이라든가 하중계 변형계, tiltmeter 이런 등을 해서 경지간토 하변틸, 경지간토 하변틸, 지중지표 균진 이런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겠습니다. 그래서 흙막이 할 때 공사전 준비사항, 작은 장매 자토신지 이런 건 한 방에 외워놔요. 항상 자주 나오니까. 작업 내용이라든가 근로자 투입계획, 장애물, 매설물, 자재 반입, 토사 반출, 그 다음에 신호체계, 지하수 유입. 작업 시 준수사항, 붉은 사안 단출표, 불안전한 상태 행동, 근로자 적절하게 배치했는지, 사용 기계기구, 감전, 안전보호구 착용 상태.
단계별 안전대책을 세웠는지, 출입금지, 통제, 낙하비례 상하 동시 작업 등 표준 신호 규정을 하는지, 우리 양중기에서 일반적인 재해 예방 대책이 있어요. 안전대책이에요. 담보불내 추락 점고, 점고 상달 전장, 안전 담당자 배치, 담보불내, 보호구 불량품, 작업 내용, 출입금지, 통제, 악천후 작업 중지, 일철 풍설진, 일상작업, 강, 풍우설진, 10분간 평균 풍속 10m/s 이상, 강우 50mm 회당 이상, 강설 25cm 회당 이상, 진도 4 이상. 일철, 철골 작업에선 10분간 풍속, 평균 풍속 10m/s 이상, 강우 1mm 시간당 이상, 강설 1cm예요. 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고소작업, 낙하비례, 방어시설, 그 다음에 상하동시 작업 안 돼요. 상하동시 작업이 뭐예요? 상하동시 작업. 그림을 그려줘야죠. 그죠? 비계에서 작업을 해요. 아래서는 석공하고 위에서는 거푸집 떼내고 있고, 그러면 안 되죠. 위에 게 아래로 낙하하면서 비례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사고를 내는 거예요. 건설공사에서 사용되는 자재 유해인자, 유기용제와 중금속에 의한 건강장애 및 근로자 보건상 조치. 분코연사 유특산소 구한다요. 분코연사 유특산소. 분진, 코크스. 분코연사 유특산소 구한다. 분진, 코크스, 연업무, 납업무잖아요. 살킬연 옥내 작업장. 유기용제, 우리 페인트, 특정 화학물질, 산소 결핍 옥내 작업장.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어요. 한꺼번에 분코연사, 유특산소, 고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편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근로자의 보건상 조치는 돈조채소통 환승 운행이에요. 돈, 정리정돈, 조명 150럭스 75에서 보통 150럭스 사이 놔야 돼요. 저기 터널은 어떻게 될까요? 입구가 30럭스, 그 다음에 중간이 50럭스, 그 다음에 막장이 60럭스. 돈조, 채광, 소음, 진동, 돈조, 채소, 통풍, 환기, 색채, 온도, 그 다음에 행동에 방해되는 그런 것들을 없애야 되겠죠. 돈조 채소통, 환색 운행 이렇게 했습니다. 보건상 조치는 이거예요. 이게 이제 줄임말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돈조 채소통 환색 운행입니다. 이렇게 외워놓으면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갈 때는 보건상 조치가 나오면 안전상 조치는 나와야 돼요. 그래서 위험 작업이라든가 불량 작업, 위불작, 그죠? 그 다음에 작업 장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있는 것들을 상상하면서 자꾸 경험치를 머릿속에서 이끌어내는 그런 연습을, 훈련을, 제가 그걸 생각하는 연습이라고 했습니다. 생각하는 연습을 자꾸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작업 환경 대책에는 돈조 채소통 환색 운행이 있어요. 문제점 뭐죠? 분코연사 유툭산소 구한다. 애는 돈조 채소통 환색 운행이 항상 쫓아다닙니다. 분코연사, 유툭산소 구한다에는 돈조 채소통 환색 운행이 따라다닌다는 얘기입니다.